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량의 동력 전달 장치인 엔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그냥 뭐 말할 것도 없어. 구동력의 원천이 엔진이야. 자, 엔진의 특성은 엔진 동력과 엔진 회전 속도에 따른 토크로 결정이 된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럼 엔진은 크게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으로 구분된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의 작동 원리를 중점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보자. 자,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단 가게 되거든. 요렇게 일 번 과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요렇게 이 번 과정이 있겠고요. 그다음 요렇게 삼 번 과정이 있겠고요. 그다음 요렇게 사 번 과정이 있겠고요. 요 순서대로 일단 작동이 됩니다. 라는 것 정도만 알아도. 자, 가솔린 엔진입니다. 가솔린 엔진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문이 열렸죠. 문이 열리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아름답게 유입이 됩니다. 뭐가 유입이 되는데? 바로 공기와 연료가 유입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바로 설명을 한번 해주자면은 가솔린 엔진 과정이다. 첫 번째는 흡입 과정이야. 흡입 과정. 흡입 과정은 피스톤이 아래로 이동하게 되면서 공기, 연료를 흡수한다 됩니다. 문이 열리면서 피스톤이 아래로 이동하면서 공기랑 연료가 흡수를, 흡수가 돼요. 공기 연료가 흡수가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바로 이 번입니다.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 문이 닫히게 됩니다. 이걸 갖다가 압축 과정이라 그래. 왜? 여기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부피가 점점 작아지니까 압축이 되지 않겠냐? 압축 과정이죠. 자, 이 친구는 피스톤이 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공기, 연료를 압축시킨다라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이 번이 압축이야. 자, 다음 세 번째는 바로 폭발 과정이야. 폭발 과정. 피스톤이 아래로 또 이동을 해. 피스톤이 또 아래로 일단 이동이 되는데, 그냥 아래로 이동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이동하냐면은 이렇게 이동한다. 자, 공기, 연료가 전기 스파크와 함께 점화가 된다. 점화되어 폭발한다.
그래서 폭발로 인한 가스 압력을 피스톤을 아래로 이동시킨다. 폭발하게 되면은 후폭풍이 몰려오겠죠. 이 후폭풍이 가스 압력이거든. 이 가스 압력이 증가하게 되는 거니까 아, 피스톤을 아래로 밀어내는 거야 그냥. 알겠지? 그래서 피스톤이 아래로 움직이게 되면서 동력을 생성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에 폭발 과정이야. 자, 다음은 사 번. 사 번은 다른 말로 배기 과정이다. 배기 과정. 자, 배기 과정은 진짜 뭐 별거 없어. 그냥 여기 이번에는 일 번에서는 오른쪽 문이 열렸지, 이 번에선, 아, 사 번에서는 왼쪽 문이 열리게 되면서 이렇게 나가게 된다. 뭐가 나가는데 라고 하는데 가스가 나간다. 가스. 가스가 나간다. 가스. 그럼 배기 과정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피스톤이 위로 움직이면서 연소된 가스를 배출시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일단 외워놓는 게 좋아. 알겠지? 여기 가솔린 엔진이야. 자, 다음은 디젤 엔진에 대해서 한번 가보자. 자, 디젤 엔진은 뭐 이렇다. 뭐 가솔린 엔진, 엔진이랑 모양은 좀 비슷합니다. 그럼 한번 설명해 줄게. 디젤 엔진도 뭐 마찬가지야. 그냥 요렇게 일 번 갔다가 요렇게 이 번 갔다가 요렇게 삼 번 갔다가 요렇게 사 번 갔다가 라고 볼 수가 있어. 알겠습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이제 디젤 엔진 한번 설명해 줄게. 첫 번째는 흡입 과정이다. 흡입 과정. 흡입 과정은 다른 말로 피스톤이 아래로 이동한다. 공기를 흡수한다. 공기만 흡수한다. 연료는 따로 흡수 안 해. 그래서 마찬가지야. 문이 열리게 되면서 이렇게 공기만 들어오는 거야. 공기만. 자, 압축 과정입니다. 압축 과정은 피스톤이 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피스톤이 위로 이동하게 되면서 이 계의 부피가 작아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아, 공기를 압축시킨다가 되겠습니다. 압축 과정. 그 다음에는 폭발 과정이야. 폭발 과정. 폭발 과정은 바로 디젤 연료가 흡입된 공기로 분사되고 자연 발, 발화에 의해 점화가 됩니다. 점화. 그러면서 그 결과 형성된 가스 압력에 의해 피스톤이 아래로 움직이게 됨. 그러면서 동력을 생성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흡입에서는 공기만 일단 흡수를 하고요. 이 번 과정에서는 바로 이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공기가 압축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폭발 과정, 디젤 연료가 이 흡입된 공기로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이렇게 분사. 분사가 되고요. 자연 발화에 의해서 뿡 하고 폭발이 되게 되, 되거든. 이렇게 폭발되면서 후폭풍이 생기겠죠. 그 후폭풍이 가스 압력이야. 가스 압력. 이 가스 압력에 의해서 피스톤이 아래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야. 이 가스가 피스톤을 밀어내는 거라고. 알겠죠? 그러면서 동력을 생성한다라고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은 배기 과정이야. 배기 과정. 자, 이 친구는 바로 피스톤이 위로 이동을 하게 되, 되겠죠. 피스톤이 위로 이동하게 되면서 이쪽 이 문이 열렸죠. 문이. 그러면서 연소된 가스를 배출시킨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배기 과정에서는 뭐 쓸데, 아, 좀 연소된 가스를 이렇게 배출을 시키는 거라고. 알겠죠? 여기에 디젤 엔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에 대해서 한번 익혀봤습니다.